윤동희가 밀어냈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쫓아갑니다. 갑니다. 담장 바로 앞.
어어어, 원아웃인데.
자, 지금 잡아냈고 이 루 쪽.
예.
네, 거의 바스켓 캐치를 했는데 외야 타구를 이렇게 머리 위로 넘어오게 지금 잡아냈고.
그 워낙 지금 빠르고 릴레이하는 과정에서 몰랐어요.
예.
주자가 지금 저렇게 삼 루 베이스까지 가 있는 줄을. 예. 자, 베이스를 이미 넘어갔어요. 예. 어, 이건 아웃됐는데요.
어?
그러면 베이스를 다시 밟고 가야 되는데, 예.
밟고 가지 않았군요.
밟고 가지 않았어요. 자, 볼까요? 강승호 선수가 글쎄요, 투아웃으로 알, 아, 투아웃 같지는 않네요. 그냥 못 잡을 걸로 알고 지금 가고 있었어요. 예, 밟고 지나갔습니다. 그러면 밟고 가야 되는데 그냥 가버렸어요.
그러니까요. 지나
자, 밟았습니다. 확인했어요. 그럼 다시 밟고 가야 되거든요.
예. 이후에 케이티의 어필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아웃카운트 선언된 이후에 다시 비디오 판독 요청.
아, 누군가가 잘 봤네요.